예, 안녕하세요. 예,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입니다. 예, 지난 시간에는 우리 결혼으로 인한 이 주택, 예, 양도세, 예, 비과세 조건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고요. 예, 이번 시간에는 예, 결혼으로 인해서 이제 삼 주택이 되는 경우, 예, 사 주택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경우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, 예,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실제 그게 또 그 대법원까지 가서 예, 유권해석이 나온 것도 있고요. 한번 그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난 시간께 이제 좀 기초가 돼야지 전반적으로 이제 같이 듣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예, 좀 한번 알아볼게요. 예, 결혼으로 인한 이제 삼 주택 조건, 예, 한번 좀 알아볼게요. 이런 케이스는 뭐냐? 예, 이런 경우입니다. 만약에 그 어떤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일시적 이 주택 조건으로 지금 주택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. 현 상황이. 일시적 이 주택 조건으로 매도할 수 있는 상황. 그러니까 이런 걸 알기 위해서는 이 조건들을 알아야겠죠. 그래서 제가 일부러 기초적인 거 미리 먼저 다 다뤄놓은 거예요. 그래서 영상 좀 참고하세요. 자, 그리고 또 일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분명히 예, 세법에는 일 주택 일 주택 조건으로 오 년 이내 매도 조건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? 즉 결혼하면서 일시적 이 주택이 가구가 있고, 예, 또 하나 주택, 삼 주택이죠. 예. 이런 경우도 보면은, 자, 이게, 이거는 결혼 후 이제 인, 결혼으로 인한 이제 삼 주택이지만은 이제 결혼 후에도 이제 오 년 이내에 요놈 있죠, 요놈. 일시적 이 주택을 만족한 이제 어쨌든 하잖아요. 그거 먼저 매도 시에는 얘 비과세 해줄게. 일시적 이 주택 조건. 어차피 결혼 전에도 이렇게 돼 있었으니까 비과세 해주고, 그리고 비과세 받고 또 두 개 남죠. 예, 이 두 개에서도 또 오 년 이내에 먼저 또 매도하는 거는 비과세가 됩니다. 그러니까 앞에 영상하고 연관되는 거예요. 단지 요거를 한 번 더 받을 수 있다는 조건입니다. 예, 결혼으로 해서 요렇게 이렇게 조건도 해당이 되고요. 자, 이건 제가 이제 계속 이런 것들이 일 주택, 그러려면 이제 아셔야겠죠. 비과세 조건, 일 주택 비과세 조건이 뭔지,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 조건이 뭔지. 이게 일반 지역 같은 경우는 예, 뭐 그냥 취득 후 삼 년 이내 매도 이러 되는데, 제가 계속 이거 강조하지만 조정대상지역 있죠. 우리 조정대상지역 계신 분들은 취득 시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조건이 좀 틀려져요. 이 년 이내 매도해야 되는 수도 있고 삼 년 이내 매도해야 될 수도 있고 또 이 년 거주해야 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 조정대상 지역이지만 거주를 안 하고 팔아도 되고, 예, 그러려면 정확히 알아야 되잖아요. 알아야지 불이익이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내용들을 계속 다뤄드리는 거 아마 뒤에 쭉쭉 나올 텐데 그거예요. 우리 청취자님들, 제가 지로는 그거예요. 어, 제가 처음 영상들에 올려놨지만은 그 알고 접근하는 거랑 모르고 접근하는 거랑 진짜 엄청난 차이예요. 아무리 뭐 세무사님 나중에 뭐 도와주시는 분이 있다고 해도 본인이 어느 정도 알아야지, 예, 요즘처럼 세법이나 이런 게 막 복잡하게 주택임대사업자부터 얽히고 했을 때는, 예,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좀 알고 접근하셔야지 도움이 됩니다. 그래야지 질문들을 이제 하셔도 혹시 실수라는 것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내지 않아야 될 것도 낼, 어, 낼, 낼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낸지도 몰라요. 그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잘못해서 나는 그냥 정당하게 했다고 했는데 날라오는 거죠. 잘못했다고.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? 그때는 그냥 날라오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. 세금은 세금대로 그냥 기본적인 건 나오고 신고불성실 가산세, 납부불성실 가산세 이게 같이 나온다고요. 그래서 어 일단 저 이제 제가 이제 쭉쭉 따라오시다 보면은 진짜 제가 장담할게요. <laughs> 어느 순간에는 이제 감들이 오실 거예요. 이제 제가 제가 이제 기초적인 얘기를 이제 달아드리면서 계속 계속 응용 부분, 실전 사례들을 계속 제가 넣어드릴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그런 거 한번 꼭 참고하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아, 물론 이거 다 중요한 얘기입니다. 제가 괜히 이런 거 해놓은 게 아니에요. 이런 취득 시점. 이게 양도세 계산할 때 가장 쉬운 것 같지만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. 할수록. 진짜 뭐든지 기초가 탄탄해야지 다음이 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다음에 계속 응용 나올 때도 이해가 이제 쏙쏙 들어올 거예요. 자, 자, 다음 조건 한번 볼게요. 그러니까 이런, 아까 그 조건은 이, 그런 부분은 많이 아는데 이건 또 많이 모르세요. 어떤 내용이시냐면요. <laughs> 예, 이거 알아두시면 좋아요. 이것도 되니까. 뭐냐면은 이제 그 결혼하기 전에 일 주택이 있어요. 이분이 뭐 오피스텔이 있다고 할게요. 예. 또 배우자도 이제 조그만 주택이 있어요. 예. 두 분이 예, 결혼을 하게 됩니다. 예, 그랬는데 자, 이 주택이 있잖아요. 그리고 나서 한 분이 한번 이제 일시적 이 주택 조건으로 일 년이 매, 매수를 해요. 또 자, 이럴 때 과연 자, 이거는 원래 세법 조건상은 그랬잖아요. 그 일 주택 일 주택일 때 합쳐졌을 때 오 년 이내 매도. 그렇죠. 근데 이거는 이 주택 여기까지 좋은데 여기 또 매수를 한 거예요. 그랬을 때 오씨. 다시. 자, 이제 아까 얘기했고, 이제 새로운 경우를 한번 하나를 볼게요. 자, 이분은, 이제 이거는 실제로 이런 상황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도 많으세요. 네. 이거는 충분히 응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. 우리 청취자분들한테. 예. 자, 이제 그 일 주택, 뭐 이분은 뭐 오피스텔을 가지고 있다고 할게요. 뭐 조그만 거. 그런데 또 배우자 될 분도 이제 주택이 있다는 이제 가정이에요. 가정하고 이 두 분이 이제 결혼을 하게 됐어요. 결혼을 했는데, 그럼 이제 A주택, B주택. 기존 조건은 결혼으로 인한 이 주택은 오 년 이내에 이제 먼저 일 주택 비과세 조건을 만족해서 먼저 양도하는 거, 비과세 되는데, 어, 그때 있다 보니까, 저, 어, 뭐 주택이, 이거 매도가 지금 어려, 지금 당장은 좀 안 되는데, 예, 그래서, 어, 좀 좋은 주택이 나온 거예요. 아주 그냥 괜찮은 게, 이게. 진짜. 그래서 이거 꼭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랬을 때. 그러면 이제 이분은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삼 주택이 됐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분 조건으로 취득한다고 할 때 이분은 이제 일 년 이상 뒤에 취득하고 일시적 이 주택 조건이 된다는 거죠. 자, 이럴 때 과연 결혼을 오 년 이내에 이분이 결혼하고 이건 취득한 거잖아요. 예, 그쵸? 그런 상황이죠. 결혼하고 취득했죠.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분이 이거 일시적 이 주택 조건으로 일 년 이상 뒤에 취득하고 그리고 나서 지금 이제 조정이나 그 일반적이나 틀리죠. 이 년 이내나 이렇게 삼 년 이내 매도 조건을 만족하고 요거를 이제 팔게 되면은 이건 삼 주택 조건이잖아요. 이럴 때도 비과세가 되느냐? 예. 예, 이럴 때도 비과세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. 즉, 요렇게 취득했죠. 그럼 얘를 일시적 이 주택 비과세 조건으로 팔아요. 근데 이게 이제 오 년 이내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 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또 두 주택이 남죠. 두 주택이 남는 거에서 또 그, 그러니까 일 주택 비과세 조건을 만, 만족하는 것 같은 오 년 이내에 또 먼저 매도해도 예, 양도세 비과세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. 물론 구억 초과분은 과세가 되는데, 예, 요런 조건도 해당이 됩니다. 자, 그 이유는 뭐냐면요. 이렇게 이제 본인이 원래 결혼하기 전이었으면은 이런 충분히 혜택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결혼해서 좀 불이익을 좀 최소화해 주려는 그 세법의 그 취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도 해당이 돼요. 그런데 또 이, 어, 이게 되니까 또 그러면 이거 또 만약에 이게 두 주택 있는 상황에서 또 하나 사서 또 해도 되겠지. 그, 이건 안 됩니다. 예, 결혼하고 딱 한 번까지만 이렇게 허용을 해줘요. 예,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예, 이제 이런 부분들은 진짜 많이들 모르세요. 이런 거는 실제로. 예, 제가 이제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예요. 요렇게도 이용할 수 있다. 예, 그 말씀입니다. 자, 이런 것도 이렇게 하려면은, 자, 그러니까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이런 거 잘 이제 응용해서, 예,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도 비과세가 됩니다. 자, 하여튼 제가 조심해야 될 건 한 번은 이렇게 허용해 준다는 거예요. 한 번은 이분이 해도 되고 어쨌든 한 번은 허용이 돼요. 예. 그리고 자, 이제 결혼으로 인한 한번 사주택을 보겠습니다. 이게 이것도 과연 비과세가 될까? 자, 이게 무슨 얘기냐? 한번 볼게요. 자, 아이고, 결혼이 먼저 나왔네. <laughs> 이런. 예, 결혼을, 아유, 급하셨네, 이분. 결혼을 먼저 하셨네. 예, 자, 이제, 어, 한 분 더 일시적 이 주택 조건이에요. 예, 또 한 분 더 일시적 이 주택 조건이에요. 이런 경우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. 예, 현실적으로. 그런데 이분이 이제 두 분이 이제 마음이 맞은 거죠. 오케이, 결혼하자. 예, 결혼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, 자, 이 상황이 되죠. 일시적 이 주택, 일시적 이 주택. 이러면은 사 주택이 되죠. 근데 제가 위에서도 뭐 말씀드릴 때 우리 세법에서는 이런 거를 이제 그 피해를 안 가게 해주려고 하는 취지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. 자, 과연 이럴 때도 요놈 비과세로 팔고 요놈 비과세로 팔고 또 오 년 이내에 예, 또 비과세로 팔고 이게 과연 해당이 될까요? 예, 우리 청취자 여러분 <laughs> 어떻게 생각해요? 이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이거는 현실에서 예, 이렇게 가능합니다. 이거 이렇게. 자, 이런 케이스는 근데 또 이렇게 실무에서 많이, 그러니까 많이 들어보시지 못했을 거예요. 근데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좀 내용 알아볼게요. 이거는 요거 갖고 이게 지금 대법원 판례가 나왔었어요. 이게 음, 이제 오래됐어요. 이제 그런 조건으로 해서, 자, 근데 결론은 <laughs> 말씀드리면은 이런 경우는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. 뭐냐면은 이제 내용으로 보면은 어, 아, 요거는 이제 요 조문을 보려면은 좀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걸 해석하는 의미가 있는데 이거는 일단 생략할게요. 일단. 자, 그 일단 이 결론은 그거예요. 일시적 이주택자와 다른 이주택을 보유한 자 혼인하여 이제 사주택 경우라는 거죠. 이럴 경우에는 예, 특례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. 자, 이 대법원 또 이거 대법원 판례까지 갔던 거예요. 내, 내용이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주저리 말씀을 해주십니다. 이렇게 어, 조세 법률주의 원칙상 뭐 하고 어, 조세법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문대로 해석할 것이고, 법문이라는 게 이제 요 내용 때문에 그래요. 일 주택을 보유한 자 이런 이 조건 때문에. 예, 그래서 이제 그거 때문에 그래요. 그렇게 해석할 것이고, 그러니까 이거를 임의적으로 확장 해석하지 말라는 거죠. 왜 확장 해석하지 말라는 거는 제가 앞에서 그거 말씀드렸잖아요. 일시적 이주택 조건도 이제 그런, 왜냐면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해준다. 근데 그런 거를 이런 경우까지 음, 유추해서 확장 해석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래서 결론은 일시적 이주택 보유하게 된 자하고 또 이주택자가 이렇게 또 일시적 이주택자가 혼인함으로써 사주택이 보유한 경우 이제 결혼으로 인해서 예, 이럴 경우에 인접주택을 양도할 경우에는 음, 결론적으로 이게 비과세 조항이거든요. 예, 해당되지 않는다고 할 것이다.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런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? 만약 이렇게 됐으면은 예, 결론적으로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그건 어쨌든 과세가 된다는 거고요. 음, 과세가 된다는 거는 일단 조정 대상지역이면 뭐 중과 대상에 해당이 되겠죠. 예, 결혼 전에는 그냥 비과세로 팔 수 있었던 건데, 그래서 이제 왜냐면 이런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되잖아요. 그쵸? 알고 계시면은 일단 결혼 전에 하나를 먼저 처분하면 되잖아요. 두 분 한 분이. 가장 좋은 방법은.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? 예, 이런 경우에 해당된다면은 지금 뭐 신혼부부나 예비 신혼부부 혹시나 이 오피스텔 이런 거 다 포함됩니다. 이게 또 이제 분양권까지 지금 제가 다음 시간에는 분양권을 또 다뤄드릴 거예요. 이것도 예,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비과세를 받을 수 있고 안 되고 조건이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꼭 들으세요. 분양권 가지고 계신 분, 우리 신혼부부나 예비 신혼부부들, 아, 신혼부부는 지금 안 되겠다. 벌써 결혼을 했으니까. 아니면은 지금 아마 비슷한 상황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해서 이제 절세 방안을 찾으면 되니까, 예, 예, 분양권까지 같이 들어가면 복잡해지고, 제가 지금 당분간은 예, 조합원 입주권을 안 다룰 거예요. 왜냐면 조합원 입주권까지 같이 들어가면 막 빙빙 도는, 복잡해지기 때문에 저만 이렇게 따라오시면 됩니다. 그냥. 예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럴 때는, 이런 경우는 결론. 먼저 두 분에서 이제 합의를 해서 먼저 결혼 전에 하나를 먼저 비과세로 파는 게 제일, 제일 좋은 거죠. 비과세 조건. 그리고 나서 결혼하고 나서 아까 위에 상황처럼 일시적 이 주택 이렇게 파시면 되잖아요. 예, 절세가 다른 데 있는 거 아닙니다. 가까운 데 있습니다. 그런데 알아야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얘기는 어, 뭐 해주지도 아, 않고요. 이런 상황을 막 물어, 물어봐야지 또 아는 분이 또 이걸 대답해 줄 수 있지. 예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엔 제가 이제 분양권, 예, 결혼으로 인해서 이제 분양권을 갖고 이제 결혼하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번 시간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, 예, 추천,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. 예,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예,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.